삼성에 왔습니다. 충격. 이러면 전재산 털렸습니다. 물가를 탐험하러 가볼까요?
비싸다고 하지 마세요. 튀르키예 값이 많이 올라서 논란이 했었거든요.
요즘은 결혼식 때는 금보다도 식용유를 줘야 된다는 얘기. 이건 뭐죠? 일본이에요, 중국이에요, 뭐요? 한국 제품인 척 후덜덜덜덜덜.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을까요?
잘 지내셨죠? 오랜만에 우리 근황을 얘기해드리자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는 지금 터키에서 열심히 국가공인 가이드로 활동 중에 있습니다.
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어를 들으셔가지고 저를 만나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여러분들과도 또 언젠가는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혹은
투어 신청은 아래에서. <laughs> 오늘은 우리가 여러분 어디 왔냐면요, 백화점에 왔어요.
맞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이렘이가 몇 달 동안 열심히 이제 일을 해가지고 자기 받은 첫 월급으로 여러분 핸드폰을 사기로 했습니다. 핸드폰 어떤 거 사실 거죠?
저는 무조건 삼성이죠.
예, 우리는 삼성 러버라서 삼성을 살 건데 정말 충격적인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laughs> 오른
다양한 나라들 중에서 터키에서 삼성의 가격대가 어떻게 되는지 <laughs> 여러분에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또 우리가 사실은 요즘은 실시간으로 물가가 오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렇죠.
오랜만에 물가도 한번 보여드리고.
물가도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핸드폰 가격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비교를 하실 수 있게끔 <laughs> 영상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출발해볼까요?
좋아요.
고! 자, 삼성에 왔습니다. 긴장되시나요? 오랜만 삼 년 만에 돈 받구나?
맞아요.
오케이.
설렙니다.
설레. 바가 바가. <laughs> 없는 게 없구만. <laughs> 여러분, 이거 오백십이 기가바이트가 오만 삼천구백구십구 리라랍니다. 와, 카드로 한번 하려고 하니 한도 걸려가지고 계좌이체로. 충격.
Aynen o normaldir doğru. Hani aynen kişiden kaynaklı da olabilir.
고지 이 퍼센트. 새로 나온 건 금액이 안 써 있습니다. 그만큼 자주 바뀌니까요.
실시간.
이제 나가시죠. 이러면 전재산 털렸습니다. <laughs> 근데 원래 여러분 한국에서는 핸드폰 사면은 막 케이스도 주고 화면에 그것도 붙여주고 하는데 여기는 달랑 그거밖에 안 줬어.
짜란.
달랑 이밖에 안, 안 줬어.
심지어 여러분 가격이 지금 흐릿하게 적혀 있어요. <laughs>
옛날 금액? 아, 아, 안 써있어. 역시 어쩔 수 없어. 그래, 앞으로 잘 쓰길 바래. 유튜브 활동 잘하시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까르푸 왔습니다. 물가를 탐험하러 가볼까요? 삼성을 받고 이제 까르푸 갑시다. 고.
엘베다 이렘 티비.
어, 우리도 진짜 너무 오랜만에 이제 마트로 나가보니 <laughs> 좀 많은 게 달라져 있어서 좀 놀랍, 놀랍습니다, 우리 여러분. 올리브오일 일 리터에 얼마라고?
원래 이백오십인데
카드 있으면, 회원 카드 있으면 백팔십 리라에 살 수 있습니다. 한국 돈으로 한 구천 원 정도 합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흔히 먹는 그 홍차의 잔을 이렇게 판매해요. 그쵸? 이렇게 또 매번 오시는 손님들 중에서도 홍차 잔을 사가고 싶으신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 파샤바체 브랜드인데 되게 싸요. 백삼십팔 리라.
응.
카르트 있으시면은 칠십 리라. 되게 저렴해요.
이 회원 카드도 터키 유심만 있으면 만들 수 있어요.
되게 간단해요. 그래서 저렴하게 이렇게 일반 마트에서도 홍차잔 구매도 가능하십니다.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
예.
우리가 흔히 먹는 올리브도 이렇게 마트에서 흔히 판매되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게다가 좋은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마르마라빌레, 그쵸? 독일은 보시면 유리가 아니다 보니까 사가시기에는 부담이 안 되실 것 같아요.
가격은
백십이 리라.
오천오백 원 정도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것도 여러분 유명한 브랜드 식용유 중 하나예요. 보시면 유둠 브랜드인데 가격은 지금 삼 리터에 백사십사 리라입니다. 은근히 비싸죠, 사실은.
그래서 요즘은 결혼식 때는 금보다도 식용유를 줘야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냥 좋을 것 같아요.
참치, 참치캔.
참치 사가서 먹으려고요.
제일 저렴한 참치캔은 육십구 리라.
맞아요. 이제 여기 마트 브랜드거든요. 보시면은 까르푸인데 제일 저렴해요. 육십 리라. 근데 유명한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거의 두 배 차이가 나요. 따르다날 보시면은 백사십사 리라. 한국에서 흔히 먹는 쌀, 그죠? 여기 보시면 또 우리나라에서도 판매가 됩니다. 우리도 먹어요. 지금 금액을, 보-, 금액을 보시면은 백사십 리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하기 때문에 백 리라에 <laughs> 구매도 가능하세요.
한국 쌀하고는 좀 비슷하죠, 여러분. 아래를 보시면은 지금 백 리라에 하니까 오천 원에 파는 거지.
그쵸? 물티슈 값이 많이 올라서 논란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백칠십삼 리라.
그래서 싼 거 아니야. 화장실도 못 가 이제.
고디바.
고디바. 여러분 이천 원, 천오백 원. 훨씬 저렴합니다. 와인 코너. 체리 와인, 우디 와인.
어, 체리 상, 상딸기.
오, 뭐, 자, 다양한 가격 한번 쓱 보여드리자면 이백팔십 리라짜리도 있고 백칠십도 있고 이백사십사도 있고 되게 다양합니다.
홍차 주전자 백오십 리라. 그쵸?
되게 좋아. 약간 나쁘진 않아.
그쵸? 또 예쁘게 칠하고 퀄리티가 괜찮죠?
플로가 여러분 카페도 팔아요. <laughs>
없는 게 없구만. 근데 약간 이런 거는 약간 좀 전통 스타일이 아니라 좀 저렴하게 그냥 컴퓨터 문양으로 찍힌 건데 천사백 리라짜리 이거 좀 거실 크기예요. 그리고 그저 반 정도 되는 건 이제 천 리라짜리도 있고 그러니까 좀 다양합니다. 그리고 뭐 홀에다가 둘 수 있는 긴 것도 이 정도 가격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한류의 위험 블랙핑크 지민다. 이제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럼 비티에스 보면 간첩이죠. 우덜덜덜덜덜. 아니 이건 뭐죠? 뭐죠 이거?
처음 봤어요.
아니 한상 우품이 무슨 말입니까?
저 처음 들어봐요.
아니 우리는 한국어를 잘하는 사람으로서 이건 처음 보는데요? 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시죠. 티슈 중국 모임 중국. 이게 에코백이 삼백 리라고 말할 테니?
주셈이 네 개가 이백 리라예요.
<laughs> 만 원이야 이 네 개가.
만
미쳤어. 왜 이래? 아 다이소 따라한 것 같은데 저도 다이소 가격은 아닌데.
겨울 준비 완료.
근데 문제가 이게 한국 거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근 이렇게 써 있어요.
Made in China인데.
정, 중국 거.
심지어 일본어 적혀 있어요.
뭐요? 일본이에요? 중국이에요? 뭐요? 일단 한국이 아닌 건 확실합니다.
요리가 한국 거예요, 여러분. 유일하게. <laughs>
이거 하나 한국 거 찾았다. <laughs> 그 수많은 것 중에. 역시 화장품은 자기들 못 따라가니까 한국에서 가져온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여기는 한국의 이름을 따고 중국 제품을 파는 가짜 가게인 것 같습니다.
가게.
저 옆에 키알까지 따라 했어요.
가짜요.
약간 제가 보기엔 터키인들이 워낙 한국이 유명해지니까 중국 회사들이 이렇게 만들어서 한국 제품인 척 파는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에 마스크 중에 한국 거 있긴 있었는데 나머지 다 중국 거였습니다. 금액도 이상하게 비싸.
탈락.
달라.
구독하고 좋아요.
이제 버스 타고 집에 가는 중.
안 보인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세요.